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영상 시작과 동시에 가장 중요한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형사사건 성공보수를 단 1원도 받지 않습니다. 게다가 저희는 지난 11년간 수많은 사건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실력과 경험을 데이터로 증명해왔습니다. 변호사 선임을 고민하실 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아마 비싼 변호사 선임료, 상담료, 그리고 성공했을 때 추가로 내야 하는 성공 보수일 겁니다. 특히 형사사건은 인생의 중요한 기로에 놓인 만큼 실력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고 싶지만 비용 부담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혹시 비용만 비싸고 일 처리는 제대로 안 해주면 어떡하지? 상담만 받았는데 터무니없는 비용을 요구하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들 저희 아신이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의뢰인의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형사사건 성공보수를 과감히 없앴습니다. 오직 합리적인 선임료만으로 사건 초기부터 마무리까지 대표 변호사가 직접 책임지고 여러분의 곁을 지킵니다. 성공보수가 없다고 해서 사건을 대충 처리할 거라는 걱정은 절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에게는 지난 11년간 쌓아온 성공 사례와 의뢰인들의 신뢰가 가장 큰 자부심이자 동기부여입니다. 수많은 승소 경험은 단순히 시간이 흘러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각각의 사건에 대한 깊이 있는 법리 분석, 치밀한 증거 수집, 그리고 재판부를 설득하는 논리적인 변론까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야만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법률사무소 아신은 11년의 실전 경험을 통해 얻은 독보적인 노하우와 숙련도로 여러분이 처한 위기 상황에서 가장 확실하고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변호사 선임, 더 이상 비용 때문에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힘든 상황을 누구보다 깊이 공감하고 오직 최상의 결과로 증명하는 법률사무소 아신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으세요. 저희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